삼 번 문제. 흰 구슬 네 개, 검은 구슬 두 개가 주-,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두 개의 구슬을 갖다 꺼낸다 라고 얘기를 하면 전체 여섯 개 중에서 두 개의 구슬을 꺼내는데 흰 구슬의 개수라는 것은 흰 구슬 네 개 있고 검은 구슬 두 개 있어요. 흰 구슬이 영 개 나왔다. 검은 구슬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다. 전체 중에서 계산. 한 개 뽑았다는 것은 흰 구슬 네 개 중에 한 개, 검은 거 두 개 중에 한 개. 흰 모양 만들고 흰 구슬 두 개 뽑았다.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았다. 영하고 십오분의 일 곱하고 이하고 일하고 십오분의 팔 곱하고 이하고 십오분의 육 곱하면 평균. 제곱의 평균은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한 것이 제곱의 평균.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갖다 빼주면은 분산. 그래서 전체 표준 편차 계산을 하게 되면 분산의 루트 씌운 값. 시그마에 대해서 요것의 표준 편차를 계산하는 것은 공식에 의해서 시그마 x에다가 앞에 있는 마이너스 루트 오에다가 절대값을 붙여서 곱해주면은 정답 삼 번.